예, 안녕하십니까. 제가 지난주에 좀 몸이 좀 좋지 못해가지고 라이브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라이브를 대신해가지고 비메모리 반도체 좀 다시 한번 설명을 좀 한 주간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반적인 흐름 잠깐 보겠습니다. 주봉상으로 종목의 위치를 좀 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스닥, 코스피 업종을 좀 보시게 되면은 주봉상으로 그래도 되돌림이 나왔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아래꼬리가 달렸기 때문에 지난주 조금 힘들었던 시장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래꼬리가 나왔고, 아래꼬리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양봉의 중심선이 나왔습니다. 요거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20선이 돌파가 됐고 5일선 위에 지금 아직 놀고 있다는 점, 주봉상. 그래서 추세는 그나마 좀 괜찮다. 그리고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골든크로스가 주봉상으로 나왔고, 얘도 양봉의 중심선을 찍고 이제 하향 돌파하고 다시 이제 올라왔습니다. 다음 주에 이제 올라온 모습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기본적인 내용이고요. 이거를 다시 돌아가 가지고 이제 그 각 종목별 주봉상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 비슷한 위치, 코스피 코스닥이 비슷한 위치에 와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어떤 종목은 지금 여기 보시면 리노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완벽하게 되돌림이 나왔어요. 그래서 적삼병이 나왔습니다. 적삼병의 길이가 주봉상으로 상당히 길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이 예상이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리노공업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거는 이제 U자형으로 완벽하게 되돌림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SA 반도체 잠깐 보시면은 얘도 양봉의 중심을 찍고 이제 올라왔습니다. 찍고 올라왔고, 이전에 제가 영상을 올렸지만은 그 저점에 대한 시그널 보시면은 이런 시그널들이 나왔고, 그 시점 이후로 올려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이점 중에 하나는 이 해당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때 대량 양봉이 나왔고요. 220만 주입니다. 얼마 되진 않아요, 사실은. 이걸 찍고 이제 전 저점까지 내려왔다 다시 올라오면서 지금 이때부터 이제 저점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현재 양봉이 나왔을 때 시가, 여기는 이제 위로 올라온 상황입니다. 이게 다음 주에 전고점 돌파의 모습을 보여줘야 될 것 같고요. 그런 것들이 이제 임박하다는 여러 가지 증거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거래량입니다. 그래서 거래량 보시면은 19만 주가 나왔어요. 직전 거래가. 근데 19만 주 나온 적이 거의 없거든요. 거의 역대급 극소 거래량입니다. 이게 뭐 20만 주 때도 극소 거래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19만 주 정도 나오면서 극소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딴 것도 좀 보겠습니다. 원익IPS. 본인이 갖고 있는 주식뿐만 아니라 특히 이 해당 테마는 유사하게 흘러가는 경향이 크기 때문에 어느 게 더 많이 가고 적게 가는지를 같이 비교해 보면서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원익 IPS는 전저점까지 다시 올라왔고요. 아까 SK반도체랑 다뤘던 것은 얘는 지금 5일선과 20선이 갇혀있는 상태이고, 리노 같은 경우에는 완벽히 돌파해서 적삼병이 나왔고, 원익 IPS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찍고 올라갔지만은 두 5일선과 21선 이평선 위에 올라와 있고 직전 저점을 올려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봤을 때는 SK반도체는 상당히 후행이죠. 후행입니다. 여기까지 올라와야 되니까 5,000원까지는. 하나마이크론 보겠습니다. 하나마이크론은 여기까지 올라오긴 했는데 조정이 좀 심했습니다. 그래서 등락폭이 좀 심한 상황. 요거 지금 5개 종목만 좀 봤을 때는 뭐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일단 좀 더 보겠습니다. 월덱스 같은 경우에는 완벽하게 돌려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골드크로스도 나왔고 주봉상으로 뭐 괜찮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전반적인 내용들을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주가가 뭐 더 올라가고 덜 올라가고는 있겠지만 어느 정도 눈높이는 맞춰준다 보거든요. 그래서 SK반도체 갔을 때는 적어도 지금의 현재의 눈높이는 5,000원 이상, 5,000원에서 5,500원 정도에 해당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극소거래량이 나온 거는 SK반도체가 거의 유일하고요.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에 극소거래량까지는 나오진 않았습니다. 거래량이 뭐 적게 나온 것들도 있겠지만은 뭐 극소거래까지는 나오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음 주에 좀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하나의 기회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요. 에이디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중심선 그대로 맞춰주면서 주봉상으로도 되돌림이 나온 상황입니다. 지금 다 이렇게 좀 정도는 나왔어요. 그리고 좀 특이한 다르게 흘러가는 것이 HPSP입니다. 요거는 신규주인데 생각보다는 이제 고점에서 이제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빠졌고, 이게 지금 추세 트렌드 형성이 되는 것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봤을 때는 너무 쉽게 여기에 무너졌습니다. 이 양봉 세운 거를 너무 쉽게 되돌림이 나왔기 때문에 차익 실현에 대한 이슈가 나올 수 있고, 그렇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계속 아래로 당길 가능성이 있다. 요거는 감안하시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좀 여러 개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LX세미콘입니다. LX세미콘은 얘도 이제 기본적인 선행도 아니고요, 후행도 아니고 적당한 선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중심선까지 되돌림을 왔고 직전 저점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골든크로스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다음 주에 좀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후행인 것이 지금 제가 하나마이크론과 SF반도체가 좀 후행적으로 가고 있고, 선행인 것이 리노공업, 그 다음에 HBSP는 좀 별개로 보고, LX세미콘은 일반적인 평균적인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원익 IPS도 평균, 월덱스도 평균에서 약간 선행하는 모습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SNS텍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완전히 돌아섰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돌아섰고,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480선까지 마친 상황입니다. 요게 가장 선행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됐고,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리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여기를 돌파를 해가지고 지금 조정 단계에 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는 지금 이제 이렇게 선행하는 종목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뭐 거래량이 이렇게 많지 않다라는 것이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여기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 좀 더 보면은 네패스, 이게 지금 딱 평균적인 위치입니다. 그래서 아직 되돌림이 완벽히 나오지 않았지만은 되돌림이 나오긴 나왔고 조정의 위치, 그리고 골든크로스가 나오진 않았고 되돌림이 나와서 지금 20선 위에 있는 위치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두산테스나, 요것도 되돌림이 완벽히 나온 상태에서 조정 골든크로스가 나온 상황입니다. 지금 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좀 상승폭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는 지금 봐야 될 것이 이제 공매도입니다. 거래량이 없는 종목들은 공매도를 조금만 치더라도 공매도 비율이 좀 크기 때문에 기간별 공매도를 반드시 봐야 됩니다. 최근에 이제 SF반도체가 공매도를 계속 때렸고, 최근 2거래일 정도만 공매도를 별로 때리지 않는 그런 상태입니다. 뭐 네패스 같은 경우에도 많이 때리고 있고, SNS텍, 뭐 리노공업, 월덱스 이렇게 보면은 공매도를 많이 치고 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 중에 대표적인 것이 지금 SF반도체가 가장 많이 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임에도 불구하고 그나마 좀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공매도를 더 치고 싶어도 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고, 매수를 하고 싶어도 매수를 잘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기본적인 제가 아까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가이드라인을 보시고 그 가이드라인 밑에서 매수를 하는 그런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해보시면 어떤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바로 올렸던 그 캔들에 대한 내용도 보시면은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신용은 큰 문제는 없고요. 외국인의 매수 흐름도 큰 문제는 없고, 지금 공매도와 주가의 그 기술적 트렌드, 추세, 그게 좀 빨리 돌아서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가장 선행이 됐던 것들은 이미 48선을 닫고 조정받는 것들, 그리고 지금 5일선과 20선이 골든크로스 되는 종목들, 그런 것들이 이제 평균적인 것과 선행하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직 그 사이에 갇혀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좀 후행적이다. 그것이 다음 주에 좀 빨리 올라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월봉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렇게 되돌림이 나와 있어요. 나와 있는 게 있고 나와 있지 않는 것이 지금 아직 진행 중인 것이 이제 하나마이크론하고 SF반도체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빨리 돌아왔을 때 추가적인 반등, 급반등은 충분히 올라올 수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점 참조하시고, 지금은 뭐 내 주가 가치 평가보다는 얼마나 내 주식을 갖고 있는지 주식 수에 대해서 좀 더 집중을 하시고 접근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어쨌건 되도록이면 제가 라이브를 좀 하고 싶지만은 제가 좀 오래 좀 앉아 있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인지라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오늘도 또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조금이나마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